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방패인 면역력을 강화하여 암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삼 분에서 오 분 내외로 면역력이 암 예방에 왜 중요한지, 그리고 면역력을 높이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쉽고 핵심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은 매일 수많은 세포로 구성되며 이 과정에서 암세포가 생겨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이러한 비정상적인 세포들을 찾아내어 제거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암세포를 제때 발견하거나 제거하지 못해 암이 발생하고 성장할 위험이 커집니다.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는 이미지 또는 그래픽 짧게 보여주기. 즉, 강력한 면역력은 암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가장 든든한 방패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면역력을 강화하여 암 예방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기억하세요. 원칙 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면역세포를 튼튼하게 만드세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는 건강한 영양분으로 성장하고 활동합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채소, 과일, 통곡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위주로 섭취하세요. 특히 비타민씨, 비타민 디, 아연, 셀레늄, 유산균 등이 풍부한 식품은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색깔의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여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칙 이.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으로 면역 균형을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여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적절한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은 면역체계가 회복하고 재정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니 하루 칠십팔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위해 노력하세요. 원칙 삼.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인 마음으로 면역력을 보호하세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체계를 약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하는 방법을 찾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취미활동, 사회적 교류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세요. 웃음 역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면역력 강화를 위한 작은 실천 습관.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기. 햇볕을 쬐며 비타민 디 보충하기, 자외선 차단제 필수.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철저히 하기. 술, 담배를 멀리하고 적정 체중 유지하기. 가까운 사람들과 소통하며 긍정적인 에너지 나누기. 면역력 강화는 암 예방뿐만 아니라 감기 같은 작은 질병부터 다양한 건강 문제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가장 기본적인 방어 시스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면역력을 튼튼하게 만들고 건강한 삶을 누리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